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은빈입니다. 요즘 들어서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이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하지만 이 아직도 문법 위주의 교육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흥미도가 떨어지고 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 영어 speaking은 점점 더 이 실력이 다운되고 있다는 소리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하지만 최근에 다행히도 이 영어 speaking만큼은 최고 수준으로 키울 수 있다는 학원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 네, 위튼버그의 김이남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최근 들어서 영어 교육이 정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 또 정말 이슈가 되는 이 공부 방법으로 이 김이남 대표님이 정말 유명해진다는 <laughs> 소리를 제가 듣고 왔습니다. 이 위튼버그는 어떤 학원인가요?
일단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이들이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영어로 유창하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하고요. 네. 그래서 요즘 많은 아이들이 학원에서 문제풀이식의 수업을 많이 하고, 뭐 강남권에 있는 대형 학원들도 다 마찬가지죠. 리딩이라든지 문제풀이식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오히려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한글이든지 영어로든지 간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지 않은 게 사실이고, 또 한 반의 정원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기회가 많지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자신의 생각을 계속 키울 수 있는 그런 소스를 아이들한테 넣어줘서 그 생각, 첫 번째, 자신의 생각을, 두 번째, 영어라는 도구를 통해서 유창하게 프레젠테이션 하는 훈련을 하게 되고요.
네.
세 번째는 통역. 한국말, 결국 영어도 언어기 때문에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어느 한 부분에 대해서 유창해지면은 두 부분이 언어기 때문에 같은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통역 훈련, 즉 한국말 영어, 영어 한국말, 한국말 한국말, 영어 영어를 잘하는 아이가 토론식 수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세이 쓰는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우수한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가 트레이닝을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아, 정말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이들이 좀 재미있게 영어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면 이미 지금 강남 지역에는 그 학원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잖아요, 대표님.
그렇죠.
위튼버그만의 좀 특별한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강남권을 예를 들자면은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영어 유치원 2년이라든지 뭐 3년 차 나온 다음에 물론 외국 경험도 잠깐 잠깐 들어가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남권에 있는 학원을 투어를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이름 있는 학원들을 보통 이제 1년 단위로 옮겨가면서 투어를 하는데, 그런데 이 아이들이 고학년으로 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speaking 실력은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머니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이의 말하기 실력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정점을 찍고 그 이후로 밑으로 쭉 내려간다고 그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십니다.
예. 음.
그래서 결국에는 고학년으로 되면 아이들이 뭐 영어 유치원을 나왔던지 간에 어디 학원을 다녔던지 간에 그 아이들이 문제 풀거나 리딩 실력은 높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말하기 실력은 결국에는 비슷해져 버리는 경향이 있어서 어머니들이 많이 안타까워 하시는데 저희 학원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즉 speaking적인 부분은 계속 유지를 해주고 결국 영어 잘하는 아이들은 말을 얼마만큼 잘하는가가 영어를 잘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유지를 해주고 동시에 아이들이, 그래서 저희는 두 가지입니다.
아.
크게. 첫째는 엄청난 반복을 많이 해주는데 단순히 반복만 해주면 아이들이 재미가 없겠죠.
음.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프레젠테이션도 시키고 통역도 시키고 애니메이션 보면서 따라읽기도 시키고 이런 부분을 반복을 해서 아이들이 계속 흥미롭게 영어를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두 번째는 반복한다고 해서 영어가 늘진 않습니다. 대면 영어, 즉 계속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를 해서 아이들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 대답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식을 통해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기 때문에 speaking 실력은 다른 어떤 아이들보다 상당히 우수하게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제가 이렇게 살짝만 들어봤는데도 진짜 좀 흥미롭게 또 저도 수업을 듣고 싶을 정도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사실 이 학원 같은 경우는 이런 또 폐쇄적인 공간, 이 한정적인 공간에서 수업을 받는 게 굉장히 많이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위튼버그는 독특한 방식으로 또 수업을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하고 계신가요?
일단은 굉장히 안전하고요.
그렇죠.
네.
네.
선생님이 직접 집에 오셔서 아이들을 지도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른 학원으로 가면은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 1시간 정도가 시간이 소요되는데 저희는 그런 부분이 없이 선생님이 오시기 때문에 첫째로는 굉장히 안전하고, 둘째로는 어머니께서 우리 아이들이 하는 수업을 직접 볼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일반 학원에서는 어머니들이 수업을 볼 수가 없지만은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하기 때문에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볼 수가 있고, 때문에 어머니들이 어머니 자녀에 대해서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아이의 장단점을 어머니가 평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앞으로 이제 우리 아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는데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세 박자, 학생, 선생님, 강사가 셋이서 마치 바퀴가 굴러가듯이 상당히 조화롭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 <laughs> 굉장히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 어머님들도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또 방법이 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수업 진행은 어떻게 또 진행이 되나요?
일단 저한테 어머니께서 상담 전화를 주시면 제가 모든 상담은 가서 아이를 직접 보고 이 아이의 수준이라든지 상태를 제가 보고 커리큘럼과 그다음에 저희 가지고 있는 그런 교재를 제가 선택을 합니다.
음, 음.
그거를 수업을 제가 디자인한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게 디자인이 된 다음에 저희 선생님께서, 담당하실 선생님께서 댁으로 직접 찾아오셔서 시범 수업을 하게 되고요. 시범 수업을 어머니께서 보시고 만족스러우시면은 저희 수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위튼버그가 지금 영어 speaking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어머님들이 또 이 점이 또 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Speaking뿐만 아니라 또 문법이나 다른 부분들도 또 같이 공통적으로 배워야 하는지 그 점이 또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위튼버그만 하더라도 충분합니다.
아,
네. 왜냐하면 처음에는 우리가 마치 R을 배우듯이 listening과 speaking이 우선적으로 된 다음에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을 때 리딩이라든지 어휘라든지 문법이 나중에 들어가면은 이 세 가지 영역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고학년으로 가면은 오히려 4대 영역, 즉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부분에서 상당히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상당히 또 수준 높게 완성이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게 위튼버그 하나만 하더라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단 장기적인 안목으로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 어머니들께서 유념해야 될 부분이라고 해야겠죠.
음, 음.
왜냐하면 영어는 잠깐 한다고 해서 되는 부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네, 꾸준하게 긴 안목으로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버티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근데 또 우리 아이들이 사실 어린아이 때부터 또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 기준, 그 연령대의 기준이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도 좀 배움이 가능한지 그 점이 또 궁금합니다.
네. 어떤 어머니들은 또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위튼버그는 영어를 어느 정도 접한 아이들만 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알파벳부터 시작하더라도 저희 커리큘럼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처음부터 시작하는 아이라도 수업이 가능합니다.
음, 음, 그러면 이 위튼버그의 수업은 몇 세부터 가능한 거예요, 대표님?
7세부터 가능한데 한글이 어느 정도 되는 아이 7세부터 가능합니다.
음. 나 그러면 이 좀 그룹으로 또 레슨을 하는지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레슨을 하는지 최대 몇 명까지 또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대표님?
3명까지가 가능하고 1명도 가능하고요.
네.
2명, 3명도 가능한데 1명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영어를 상당히 좀 잘하는 아이 위주일 경우에는 1명 수업이 괜찮고 2명, 3명일 경우에는 일반적인 아이들일 경우에는 두세 명씩 그룹을 지어서 하는 게 괜찮고 4명 정도가 되면은 인원이 너무 많아져 버립니다.
아, 그렇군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중에 들러리가 발생할 확률, 즉 다른 아이들보다 수업을 잘 받아들이지 못할 아이가 발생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딱 2명에서 3명 정도가 적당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그룹은 학원 내에서 조금 정해주시는 편인가요?
아, 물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지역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대기하고 있는 아이들의 리스트가 있다면 그 아이에 맞춰서 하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어머니께서 맞춰주시는 편이 아마 더 빨리 수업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아, 정말 우리 아이들을 편하게 또 흥미롭게 영어를 또 가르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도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한다면 <laughs> 정말 배움을 좀 이렇게 지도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데 우리 또 선생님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떤 선생님들한테 우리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지, 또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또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교포 선생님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이들의 성향과 실력에 따라서 저희가 강사를 배정을 합니다.
음.
그래서 형제라고 하더라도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이 배정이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아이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실력에 따라서 강사가 배정이 되기 때문에 지역을 통해서 그 선생님이 배정되는 것이 아니고 아이의 실력과 성향에 따라서 그 아이에게 맞는 선생님, 저희 표현으로는 선생님과의 궁합이 맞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과 잘 맞는 선생님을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주 1회 저희 사무실에서 모여서 강사들과 아이들 이름 한 명 한 명을 호명을 하면서 그 아이에 대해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부분이라든지 문제점이라든지 아니면은 회의를 통해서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고민을 다른 선생님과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가 철저하게 잘 이루어진다고 봐야겠죠.
음. 아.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짝 들어보니까 이곳에서 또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되면 더 능동적이고 더 효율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위튼버그를 또 선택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꼭 강조하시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많은 어머니들이 기준이 되는 것이 어머니들 욕심이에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아이들을 굉장히 희생을 시키는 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옆집 아이는 어떻게 하는데 너는 왜 이거밖에 안 되냐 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그러한 스트레스를 주고 어머니들이 어떤 자랑하고 싶은 그런 욕심들이 있죠. 그래서 그거에 맞추려고 아이들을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아이들이 상당한 스트레스도 받고 영어에 대한 흥미도도 굉장히 떨어지고 결국에는 어머니들이 후회하시는 어머니들은 저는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목적이 뭐냐는 거죠. 결국에는 앞으로 우리 아이가 자라나서 외국인 친구도 사귀게 될 거고 또는 외국에 나가서 생활을 할 수도 있는 노릇이고 또한 대학에 간다든지 아니면 사회에 나와서 직장을 얻을 때에 외국 사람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 할 기회도 있을 거고 해서 결국 영어를 배우는 목적은 우리 아이의 행복에 관련이 돼야 되는데 많은 어머니들이 이거에는 신경을 안 쓰시고 보여주기 영어, 담쌓기 영어, 담쌓기 영어라는 거는 우리 아이가 잘났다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우리 아이가 너희 아이보다 잘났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이들을 많이 푸시를 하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목적이 뭐냐? 결국은 영어를 배우는 목적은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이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우리 아이를 영어를 지도를 할 때 정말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영어를 시키시는지 아니면 혹시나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이를 수단으로서 쓰고 있는지는 한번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위한 교육 정말 앞으로도 더 많이 우리가 이 점을 좀 배워야 되지 않나, 알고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김인영 대표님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